이제 홍대 입구에 거의 다 왔습니다.
뭐 어쨌든 네 개 파로 나뉘었으니 서로 한 섬의 군주 중에서는 내가 있어.
고마워.
이 야망은 현실화가 됩니다.
홍대 입구에 내렸습니다. 카페로 찾아가겠습니다. 이제 거의 다 왔어요. 저기 나 바로 보인다. 저기 카페 라래. 여기 신경 붙어있다. 지금 카페 앞에 딱 2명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냥 애가 눈을
와, 예쁘다. 네, 감사합니다.
어. 그 말이 그 말이야. 끝나자마자 10분 내로 인책하러 가야 됐어. 그때 쉬웠어. 내가 스스로 미담처럼 미리 주문하겠으니까.
너트 필요하신 분 이쪽에 오시면
폰까지 찍지 말라고 지랄했어.
버스룸 있어요? 버스룸 있어요? 이렇게 하면은 3,000원. 버스룸. 왜 1,000원짜리가 왜 없어 여기?
럽드는 할까 말까 고민했는데 생각 갈 곳이 많아서 자금을 아끼려고 그냥 나왔습니다. 저는 이제 홍대 입구에서 경의중앙선 타고 용산으로 가고 있습니다. 귀엽죠? 이야! 용산역에서 내렸습니다. 지하철 타고 오면서 오늘부터 용산에서 하는 거 찾아봤는데 한 네다섯 군데가 있는 것 같은데 가고 싶은데 한 두 군데 정도로 추렸어요. 그래서 그 두 군데를 가보려고 합니다. 확실히 마포보다 용산에 오니까 팬들이 훨씬 많아요. 지금 앞에 사진 찍고 막 기다리고 서 있는 팬들이 많거든요. 여기는 아직 2,000원인가 봐요. 피부가 보이고요. 와, 여기 신유. 근데 여기는 자이분들이랑 같이 가기로 해서 패스할 거고 그 옆에 크리스탈 러브 갈 겁니다. 아, 예쁘다. 그 옆에 마린 커피도 신유 생사고요. 그다음에 와, 여기 뭐야. 너무 예쁘다. 아, 여기구나. 했던 데가 여기 첫눈 오기 전 미듀 이거랑 크리스탈 러브인데 두 개 같이 붙어 있어서 갔다 올게요. 와, 너무 예쁘다. 그냥 아메리카노로 있어요? 아메리카노로 할게요.
너무 내가 다 아팠어 진짜.
와, 여기서 만난 자이분이 주셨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식사하시는 죄송해요.
说今天有事儿，还不啊，明天肯定9点半到，虽然我9点半醒啊，但是。
귀엽다. 안녕하세요. 이거랑 <laughs> 죄송해요.
슬로건 당첨되셨어요.
어머, 진짜요?
네.
진짜 너무 예뻐서 갖고 싶었는데.
<laughs>
뭐가 슬로건이에요? O예요?
아니요, 이거요.
P예요?
네. <laughs> 그리고 드릴게요.
와, 너무 좋다. 와, 감사합니다.
잠시만요.
아, 네.
해드릴게요. 우와, 엄청 많이 되셨어요. 네. <laughs>
우와, 대박. 감사합니다.
네. 오늘 슬로건 처음
와, 진짜 대박. 이거 받고 싶어가지고 내일 선착으로 일찍 오려고 했는데 럭키드로우에 당첨됐습니다. 제가 오늘 처음 당첨된 거라고 해요. 와, 대박. 그리고 TVC 4종도 받고 키링도 받았어요. 지금 잘 안 보이는데 여기가 너무 좁아가지고 2층도 없고 그래서 테이블이 아예 없어가지고 정리를 못하고 나왔어요. 근데 호시님이랑 1대1로 이렇게 앉아서 뽑는데 처음 뵀는데 너무 예쁘신 거예요. 깜짝 놀랐어요. 아, 갑자기 나왔어. 아, 많이 나온다. 많이 나온다. 온 김에 하이브 앞에서 찍습니다. 사이. 여기 버스 정류장 찍으려면은 저녁에 오시길 추천드립니다. 너무 햇빛이 비쳐요. 짠! 제일 먼저 처음에 홍대에서 갔던 카페 라레입니다. 제 앞에 두 명이 기다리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3등을 해서 이렇게 틴케이스도 받았습니다. 틴케이스가 날마다 5명씩 주는 것 같더라고요. 이렇게 사이즈가 카 사이즈보다는 작구나. 너무 딱 맞아서 포카를 넣으면 안 될 것 같고 조무손 같은 거 보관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동무손 같은 거 보관하고 이런 키링 같은 거 조그만한 거 이렇게 보관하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너무 예쁘죠? 포스터랑 같은 디자인으로 됐고 이게 스티커 붙어있는 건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고 이렇게 인쇄가 입혀져 있는 거예요. 예쁩니다. 좀 실용적일 것 같아서 이게 받고 싶었어요. 다음에 컵이 되게 색감이 귀엽더라고요. 이 사진도 너무 귀엽고 너무 귀여워요. 이거는 거기 테이블에 나눔이라고 돼 있고 이렇게 많이 놔져 있더라고요. 가져가라고 놔두신 것 같아서 3장을 가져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기본 특전은 종이컵이랑 포카 2종이랑 이렇게 스티커 이렇게고요. 여기에다가 음료 하나 선택이고 디저트 특전 하시면은 쿠키가 하나 나가고 이 네컷 사진이랑 포카 프레임이 같이 추가로 나옵니다. 아, 쿠키가 아니고 이 마카롱입니다. 마카롱 디저트가 나오고 흰 족제비가 프린트가 돼 있고요. 그리고 여기가 음료가 통이 이렇게 귀여운 데 나와요. 이렇게 귀여운 통이 나옵니다. 그리고 포카는 이렇게 이거 뮤직뱅크 음악방송 MC 할 때 이렇게 돼 있고요. 너무 귀엽죠? 이거 SN 활동할 때 짠! 이렇게입니다. 뒤에도 귀엽죠? 이렇게 포카를 2장 받았고 스티커는 이렇게 생긴 스티커고 그냥 통으로 된 스티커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포카 프레임, 여기 흰 족제비가 있는 포카 프레임이고요. 그리고 해피 신유데이 써있는 네컷 사진입니다. 여기도 흰 족제비가 있어요. 이렇게입니다. 이렇게가 카페 라레였고요. 첫 번째로 간 카페였습니다. 그 다음에 저는 바로 용산으로 넘어가서 딱 두 군데를 들리려고 지하철에서 추려서 갔는데 그 두 카페가 나란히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가기 좋았습니다. 여기는 첫눈 오기 전 미트유라는 데고 여기 카페 이름은 마린커피 빅히트 사옥점이었습니다. 컵은 이렇게 생겼고요. 그다음에 기본 특전이 이거에 음료 하나 선택, 그리고 이렇게 포스터, 그다음에 이렇게 증명사진 두 종류를 주는 거예요. 이거는 다시 한 번 더 이 선에 맞게 잘라줘야 될 것 같아요. 근데 너무 예쁘죠? 여기까지가 기본 특전이고 디저트 특전 선택하면은 이 쿠키가 하나 나가고, 아, 여기 안에 들어있다.
이거 이 핀버튼 4가지 종류 중에 하나 선택이거든요. 저는 이거 핀버튼도 받고 싶어서 디저트 특전을 선택했고 이 강아지귀 숨기는 모자 쓴 신유로 선택을 했습니다. 그리고 2층에 올라갔을 때 이렇게 찍고 자리에 앉았는데 어떤 분이 오시더니 저한테 혹시 견님이냐고 물어봐서 제가 엄청 깜짝 놀랐거든요. 그래서 혹시 럭키 드로우 하셨냐고 물어봐서 안 했다고 했더니 중복 나온 거 주시겠다고 하셔가지고 이렇게 두 개나 받았습니다. 이거 하나는 아육대에서 양궁하는 신유 캐릭터로 만든 건데 이 카페 럭드였고, 그리고 이거는 제가 가려고 했다는 또 다른 카페, 여기 바로 옆에 있는 카페 럭드였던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신기하고 이렇게 선물도 받아서 너무 감사했습니다. 짠! 그 다음에 들린 곳은 봄마켓이고요. 아까 마린커피 바로 옆에 붙어 있어요. 그래서 여기를 들어갔고 먼저 종이컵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예쁘죠? 그리고 여기는 기본 특전이 이 컵이랑 이렇게 똑같은 디자인의 엽서랑 랜덤 포토카드 2장 이렇게 주시고요. 뒤에는 이렇게 돼 있고 이거 너무 예쁘죠? 그리고 스티커입니다. 그다음에 디저트를 선택하면은 디저트 특전은 이 종이 슬로건이고요. 아, 여기가 앞이구나. 이렇게 종이 슬로건. 이거 되게 튼튼해요. 뻣뻣한 종이고, 그리고 쿠키를 하나 주시고, 여기 쿠키가 진짜 맛있어요. 저번에 경민이 때도 여기 쿠키 너무 맛있어가지고 진짜 맛있게 잘 먹었는데, 그리고 아까 그 전 카페에서 받았던 이 키링이 여기 럭키드로우 키링이더라고요. 이것도 키링도 되게 예쁩니다. 이렇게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 봄마켓 바로 옆에 메르시 쿠키가 또 붙어 있거든요. 여기는 자이분들이랑 따로 가기로 했던 곳이라서 그냥 겉에 보고 구경만 하려고 했는데 안에 보니까 되게 예쁘더라고요. 겉에서 구경하다가 홀린 듯이 들어갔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오늘 갔던 생일 카페 중에 제일 예뻤어요. 근데 그 대신 2층이 없고 그냥 1층이 다고 되게 좁다는 거가 좀 아쉽긴 했는데 그래도 제일 예뻤어요. 여기는 기본 특전만 있어요. 디저트 특전이 없고, 그래서 가자마자 그냥 바로 음료를 고르시면 되고, 저는 여기 딸기 우유를 선택을 했는데 제가 정신없어서 나중에 한참 뒤에 알았는데 여기서 음료를 제가 안 받았더라고요. 정신없어서 음료를 못 받아가지고 나왔어요. 그리고 컵이 너무 예쁘죠? 여기 그 앞에 가시면은 여기가 되게 존재감이 엄청 커요. 현수막 엄청 크게 붙어있는데 되게 제일 예쁘고 너무 예쁘죠, 컵.
그리고 여긴 어차피 기본 특전밖에 없기 때문에 음료 고르고 컵 주고 이거 이렇게가 끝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뜯어보겠습니다. 포카가 하나 들어있고요. 그리고 여기도 포카가 하나 더 들어있습니다. 포카가 두 종류가 들어있나 봐요. 이렇게 들어있고, 이거는 포스터 스티커로 돼 있는 거고, 이렇게 통으로 된 스티커입니다. 이렇게 스티커고, 그다음에 이렇게 네컷 사진 너무 예쁘죠? 이렇게입니다. 이렇게가 기본 특전이고, 이 아래에 있는 건 뭐냐, 제가 럭드를 했어요. 여기서 지금 처음 뜯어봅니다. 근데 제가 하나는 꽝이 나왔고 4개 중에 2개가 같은 게 나왔는데 이건 것 같아요. 띠부실 4종. 이렇게 해서 띠부실을 4가지 종류를 이렇게 받았고요. 그리고 이거 키링 너무 귀엽죠? 키링을 이렇게 받았고, 그리고 진짜 대박인 게 제가 슬로건이 당첨된 거예요. 제가 아까 그 카페에서 만난 자이분이 이거 슬로건 받고 싶어서 일찍 와서 선착을 받았다고 하셨거든요. 살짝만 보여주셨는데 너무 예뻐가지고 저도 갖고 싶어서 내일 한번 그럼 나도 도전해볼까 했는데 럭키드로우가 딱 당첨돼서 <gasps> 저 지금 처음 뜯어요, 저도. 와, 너무 예쁘다. <gasps> 와, 너무 예쁘다. 슈퍼 카와이라고 써있고, 아, 너무 예쁘다. 이렇게 슬로건을 받았습니다. 근데 오늘 제가 처음 슬로건 당첨된 거라고 하더라고요. 짠! 이렇게입니다. 예쁘죠? 그래서 오픈런 안 해도 되게 생겼어요. 그리고 뒤에는 이렇게 신유라고 써있습니다. 너무 귀엽죠? 색깔도 너무 예쁘고 너무 귀엽습니다. 예쁘죠? 이렇게 받아서 완전 행운이었어요. 그리고 이거 다시 자세히 하나씩 보여드리면 이거 아기 정한이 띠부실 너무 예쁘죠? 그리고 딸기 오빠 강아지 숨기는 귀, 아니다, 강아지 귀 숨기는 모자 쓴 거. 그리고 딸기 너무 귀여워. 그리고 이거 신유 너무 예쁘죠? 그리고 키링도 까서 보여드릴게요. 짠! 너무 귀엽죠? 짠! 진짜 만두가 따로 없네.
이렇게입니다. 그래서 일단 제가 원래는 3군데를 가려고 했다가 4군데를 가게 됐는데 아주 행운이었고, 여기 홍대, 맨 처음에 갔던 홍대 여기만 6일까지고 나머지 여기 용산에 있는 건 다 7일까지거든요. 그래서 그 전에 혹시 미리 가보고 싶은 분 있거나 아니면 7일날 가실 분들은 혹시 특전 궁금하거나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서 미리 가서 빠르게 편집을 해서 최대한 빨리 영상을 올려보려고 할 거고요. 생카 가기 전에 이 영상이 참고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기로 들어가는 건데? 옆으로? 여기다. 잠깐만, 사람 보고, 잠깐만, 몇 명이야? 지금 4명, 2명, 4명. 선착 받을 수도 있겠다. 지금 내렸고요. 롱브르에서 선착 받고 싶은데 지금 보니까 선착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줄을 서보겠습니다. 여기는 디저트가 종류가 되게 맛있는 게 많아요. 아니, 2층 올라왔는데 또 계단 또 올라가야 돼. 3층까지나. 와, 대왕 수령이. 이거 너무 갖고 싶다. 내 사진이다. 프사.
음료는 얼그레이 보틀로 된 거 골랐고요. 여기 카페 메뉴 아무거나 하나 고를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디저트도 쇼케이스에 있는 거 아무거나 고르면 되는데 저는 무화과 스콘으로 골랐습니다. 전 처음에 왜 슬로건을 안 주나 했는데 이렇게 너무 예쁘죠? 이렇게 키링이랑 그리고 컵, 그리고 이거 포토카드 하나 주시고 두 개네? 포토카드 두 종을 주시고요. 그리고 네컷 사진 두 개랑 엽서. 여기 도대체 몇 층까지 있는 건지 위로 또 올라가는 데가 있어요. 럭키 드로우 하는 데인가 봐요.
맞춰놨거든? 이 뒷면 보이게?
근데 사진.
대자가 거든요. 와다다다 떨어졌네. 아까 분명 없었는데? 얼마? 아, 12개야?
좀 입고 내려가셨고요. 이제 카드만 뽑아주세요.
좀 시간 걸려서 구경하시다가 줄 다시 서주세요. 귀엽다. 내가.
이름 써주세요.
오!
두 개 되셨고요.
네, 아, 감사합니다. 아니, 어제도 짐 많아서 이렇게 고생했으면서 오늘도 같은 실수를 반복합니다. 조그만한 가방 가져와가지고 이거를 집까지 이렇게 들고 갑니다. 아주 많은 용기가 필요합니다. 그러면 오늘 사온 거는 롱브루는 아까 카페에서 설명을 드렸고, 메르시 쿠키도 제가 두 번째 간 거기 때문에 기본 특전이 똑같아서 이것도 설명은 패스하고요. 이거 럭드가 3개가 꽝이 나와가지고 하나는 이거 띠부실이 나와서 2종을 받았고, 하나는 떡메모지가 당첨이 돼서 떡메모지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제가 메르시 쿠키 한 번 더 가길 잘한 게, 거기 갔더니 어제 저한테 인사해 주셨던 사이분이 또 계셔서 제가 나오면서 인사를 드렸거든요. 그랬더니 바로 옆에 어떤 여자분이 서 계셨는데 그분을 이렇게 가리키는 거예요. 그러면서 쩡이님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놀래서 쩡이쩌렁님이에요? 이랬더니 쩡이쩌렁님이 이렇게 어리둥절하면서 누구길래 나를 부르나 이런 표정으로 쳐다보셔서 제가 저 겨예요 이랬더니 <laughs> 막 놀라시면서 서로가 서로를 신기해하면서 <laughs> 악수하고 막 그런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래서 너무 신기했어요. 쩡이쩌렁님을 처음으로 만나게 됐습니다. 근데 이거를 주신 거예요. 저는 준비해간 게 아무것도 없어서 못 드려서 너무 죄송한데 이렇게 많이 주셨어요. <gasps> 와, 너무 많이 주셨다. <gasps> 와, 너무 예쁘다. 와, 이건 제가 예전에 구매를 했어서 있는 거고 나머지는 다 처음이에요. 이것도 예전에 제가 샀던 거고, 이거는 품절돼서 못 샀던 건데 이거랑 도무송까지. 와, 쩡이쩌렁님 내적 친밀감만 되게 컸는데 실제로 뵈니까 너무 좋았어요. 아쿠아맨. 아, 이거 너무 예쁘죠? 이거 두 개는 제가 예전에 구매를 했었어요. 너무 예쁘다. 이렇게 주셨고 포토매틱도 이렇게 많이 주셨어요. 너무 예쁘다. 아니, 서울에 언제까지 계시는지를 몰라서 평일엔 내려가셨겠죠? 이렇게 많이 주셨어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